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요즘 컨텐츠로 쓸 게 없어가지고 외국 친구들은 어떤 조합을 쓰는지 아니면은 뭐 어떤 재미난 것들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보다 보니까 좀 따라해보고 싶은 좀 흥미가 가는 조합이 있더라고요. 바로 과성장을 5개 활용한 트라 드루이드 슈바 조합인데, 시즈훈련소의 지원 마법은 아이스 3개를 받아가더라고요. 그리고 특이한 게 바바킹 작은스볼에 아처퀸 얼음화살, 워든 장비를 보니까 무적을 안 쓰고 힐책하고 분노보석을 쓰더라고요. 참 특이하죠? 로얄 챔피언은 호그방패입니다. 어쨌든 요 조합으로 이제 클랜전을 갈 텐데 이미 올한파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4경기 무승부를 했는데 오늘도 무승부를 할 것 같거든요. 5연속 무승부. 야, 진짜 이거 언제까지 무승부 할 거야. <laughs> 진짜 무승부가 많아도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배치를 좀 찾아봤는데 6번이 좀 가볼만 하더라고요. 가운데 홀인데 독수리 타워와 석궁 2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합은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과성장 트라 드루이드 슈바 조합이고요. 자, 설계를 말씀드리면 시작하자마자 과성장 마법으로 여기를 가려줍니다. 그리고 6시에 시즈훈련소, 5시로 트리라이드와 드루이드 넣어주고요. 바바킹, 아처퀸, 워든 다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벽이 뚫리면서 안으로 들어갔다가 계속해서 왼쪽으로 갈 텐데 홀 쪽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홀도 과성장으로 이렇게 가려줄 거고요. 과성장 가려놓으면은 뭐 이제 독수리 타워도 일을 못하겠죠. 그럼 이제 트라 드루이드 영웅들이 9시 쪽까지 왔다가 요렇게 한 바퀴를 도는 건데, 요 가운데 과성장이 풀릴 것 같다 싶으면 계속해서 과성장을 써주면서 한 바퀴를 돌리는 게 설계예요. 그리고 슈퍼 바바리안 소수는 필요할 때 사이드 라인에 넣어가지고 라인 정리해주면서 트라각을 잡아줄 거고요. 아마 로얄 챔피언도 초반에 같이 트라와 드루이드와 바바킹 아처퀸 넣을 때 같이 넣어가지고 한 바퀴를 돌려가지고 초반에 과성장 썼던 라인 정리하고 마지막에 이제 요 홀 라인을 정리하면서 완파를 들고 오는 게 설계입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laughs> 자, 공격 들어왔고요. 아까 처음에 과성장을 써서 시즈훈련소 넣는다고 했죠. 자, 과성장을 우선 여기다가 써줍니다. 하나. 자, 과성장 써주고 이제 시운, 그 다음에 이제 트리라인 다 들어가고요. 드루이드 두 마리만 넣고 바바킹, 아처퀸, 워든, 로얄 챔피언, 주인식이 다 들어갑니다. 그럼 앞쪽에 있는 병력들 정리하면서 드루이드 한 마리 더 넣어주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넣어줘야지. 자, 과성장 끝나기 전에 빨리 가자. 자, 드루이드 여기 한 마리 더 넣어주고. 자, 과성장, 아, 잠깐만, 잠깐만. 과성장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자, 과성장 여기 써! 안 돼, 안 돼. 왼쪽으로 와. 어쩔 수 없다, 이거. 지금 이거는 내 계획이 없었는데. 자, 일단 센터 쪽에 과성장 쓰는 걸 좀 아껴 봅시다. 자, 여기 슈바 좀 넣어주고, 센터 쪽 과성장 쓰는 거를 아껴보자. 투명마부터 발동 되려다가 마냐, 저거는. 아직 무적 안 들어갔거든요. 자, 과성장 이제 한번 써보자. 독수리타 멈춰. 자, 이렇게 계속 둥글둥글 한 바퀴 돌면 되겠지? <laughs> 자, 슈바 넣어주고 독마법 깔아줍니다.
슈바는 여기 좀 넣어줘야겠네. 자, 그리고 과성장이 이제 끝날 때 안 됐나? 애매하네, 이거? 안 끝났나? 자, 과성장 투입할. 자, 여기서 무적, 과성장 또 써주고, 이게 여기서 무적을 쓰면은 힐이 들어가거든요, 힐? 아까 무적은 없어. 아, 그래, 맞아. 무적은 없고, 힐 마법이 있기 때문에, 영웅들이나 본대 병력들이 체력이 찹니다. 자, 아이스로 이거 한번 올리자. 자, 그리고 과성장을 한번 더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슈바 넣어주고 과성장을 또 써줍니다. 자, 여기까지 왔어. 바바킹 이제 스킬 나갔고, 로챔 스킬 나와있지. 잠깐만, 이거 완파하면 되겠지? 자, 슈바 내가 넣어줄게. 자, 여기 넣어줄게. 넣었는데 가만히 서있네. <laughs> 개웃기네. 야, 이거 근데 되겠지? 야! 빨리 풀려! 얼려주고, 얼려주고. 로챔 스킬 써버려! 자, 홀 잡았고, 일단. 야, 돼야 된다, 돼야 된다. 퀸 스킬도 쓰고. 야, 퀸 스킬 좀 빨리 나가봐봐! 아, 되긴 되겠다. 와, 이거 약간 쫄리네, 공격이. <laughs> 근데 재밌다. <laughs> 계속 과성장 써가지고 한 바퀴 돌리니까 아마 대보네. 개재밌는데? 자, 두 번째 공격도 똑같은 조합으로 18번의 공격을 가볼 겁니다. 18번도 가운데 홀인데 투석기 2개와 마법타워 2개가 뭉쳐있더라고요. 자, 이것도 좀 설계를 말씀드리자면 슈퍼 바바리안으로 여기 있는 펫하우스와 대장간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6시 쪽에 시즈 훈련소, 5시 쪽으로 바바킹 아처 퀸 워든 트리라이더와 드루이드 조금씩 넣어주면서 준식이도 마찬가지고요. 요 벽 뚫으면서 안으로 들어가요. 그럼 과성장으로 모놀리스와 투석기 2개, 마법타워랑 임페 이렇게 가려주면은 병력들이 또 이렇게 벽을 뚫으면서 9시 쪽으로 향하겠죠. 또 과성장 끝날 것 같으면 한 번 더 써가지고 가려주고요. 병력들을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독수리 타워 정리하고 12시 쪽 갔다가 바깥쪽에는 또 슈퍼 바바리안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아까는 제가 분노보석이랑 힐책을 처음 쓰다 보니까 스킬 타이밍으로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병력들 다 죽고 난 뒤에 힐책을 썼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중간쯤 가다가 트리라이더 체력이 많이 깎였을 때 그때 힐책을 써줄 건데 아마 이쯤에서 이제 힐책을 쓰면은 되겠죠. 아무래도 어차피 20초 이상 유지될 거니까 요 멀티임페 이동할 때까지 힐책이 계속 들어갈 것 같아요. 어쨌든 2시 쪽도 갔다가 3시 쪽도 왔다가 결국에는 여기 바바킹놈 잡아내면서 아까 과성장으로 가려졌던 모놀리스 잡고 투석기 잡고 마지막에 홀을 정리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공격인데 될지 안 될지는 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공격 들어왔고요. 먼저 슈퍼 바바리안으로 여기 라인 정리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내전탑이 여기 나오네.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충분히 과성장을 바깥쪽에 좀 써주면은 극복 가능하지. 이거는 시운을 먼저 넣으면 맞을 것 같거든. 트라를 먼저 놓고 드루이드 좀 넣고 바바킹, 아처퀸, 워든, 시운, 그리고 과성장으로 여기 가립니다. 그럼 왼쪽으로 가겠지 뭐. 야, 바바킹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그렇지. 로얄 챔피언도 바로 넣고. 자, 독마법 깔아줍니다. 이게 얼굴이 이렇게 빨리 나오면은 과성장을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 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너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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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와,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빨리 와. 근데 과성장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이거? 자, 여기서 이제 힐 체크 무적 들어갑니다. 너무 빨리 썼나, 이거? 과성장을 너무 많이 썼어, 이거. <laughs> 아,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어? 자, 이제 과성장 끝날 때 됐지. 저 과성장 또 써줄게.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서 리코셸 한번 올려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빨리 벽 좀 뚫어주라. 자, 리코셰 한번 올려. 스피릿 폭스 죽겠다. 자, 또 슈바 넣어주고 바깥쪽에. 야, 겨우 한 바퀴는 잘 돌고 있어, 그래도. 어? 자, 과성장 아직 쓰지마. 아직 안 맞고 있잖아. 자, 이제 과성장을 써주자. 자, 과성장 써주고. 로챔은 여기서 일단 스킬 빠지고. 야, 트라는 어디가? 아직 바바킹하고 퀸 스킬 남아있어. 아이스 2개 있거든? 자, 모놀리스는 여기서 한번 올려주고, 슈바를 일로 넣어야 되겠다. 자, 이제 아이스 딱 한 개 남았습니다. 이제 과성장 끝날 때 됐거든요. 자, 이제 과성장 끝나면 내가 홀 한번 올려줄게. 바바킹 스킬 써버리고, spiky ball 던지고, 퀸 스킬 쓰고 하면은 뭐 끝났지 뭐. 야, 이거 완전 개사기인데. <laughs> 아니, 뭐 컨트롤 할 게 없어. 그냥 과성장만 다 쓰면 돼. 와, 미쳤다 이거. 여태까지 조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편하게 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all 과성장에 무적을 사용하지 않고 힐 체크과 분노 보석으로 워든을 활용해가지고 트리라이더를 넣고 벽을 뚫고 영웅들로 딜을 넣어가면서 드루이드로 체력을 채워서 한 바퀴를 돌리는 전략인데, 야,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쉽기도 너무 쉽고 완전 개사기인데요. <laughs> 아니 뭐 복잡하게 뭐 힐 마법을 썼다가 분노 마법도 썼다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과성장 다 들고 가가지고 계속해서 과성장으로 가려가지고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아주면은 그냥 완파가 납니다. 최근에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가장 충격적인 공격 조합이 아닌가.
야, 진짜 이 말도 안 된다. 여러분들도 이 조합 꼭 한 번씩 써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구독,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 인게임 상점과 슈퍼셀 스토어에서 한 번씩 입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